주식의 심리, 돈이 되는 인문학, 저자 전인구. 주식은 종합 예술이다. 인문학을 알아야 하는 이유. 훌륭한 주식 투자자들, 슈퍼개미라고 불리는 이들의 공통점은 사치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한 달에 일억씩 써도 평생 못 쓸 돈을 가지고 있음에도 이들의 생활비는 일반인들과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검소한 편입니다. 왜 그럴까요? 절제력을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욕심을 부리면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는 곳이 주식시장이라는 전쟁터입니다. 갖고 싶은 것을 본능대로 다 사게 되면 절제력이 사라지고 욕심만 남게 됩니다. 슈퍼개미들은 이것을 가장 두려워합니다. 절제력과 생각하는 힘, 그리고 경험은 인문학에서 나옵니다. 인문학적인 발상은 남들이 보지 못한 기업을 발견할 수 있게 해줍니다. 투자자에게 영감을 주는 영화, 빅쇼트, 폭락의 징조와 공포를 견디는 법. 주식 투자를 한 사람치고 안 본 사람이 없다는 영화 빅쇼트. 여기에 나온 인물들은 모두 증시가 과열된 상태이고 곧 폭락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이들은 이들의 말을 믿지 못하고 조롱합니다. 실제로 증시는 더 과열됩니다. 결국 이 사태는 이천칠 년 여름 서브프라임 사태를 불러왔고 이천팔 년 구월 투자은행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하면서 전 세계 금융시장에 큰 손실을 안겨줬습니다. 이를 이천오 년에 예상했던 마이클 버리와 하락에 걸었던 다른 투자자들 모두 괴로운 시간을 보냅니다. 그러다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하면서 이들은 큰 돈을 법니다. 이 영화에서 우리가 캐치해야 할 부분은 시장에 오류가 있다고 판단해도 시장은 관성의 법칙이 있어서 한동안 방향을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류를 발견했다 해도 내가 생각하는 대로 지수가 움직이는 것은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소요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이천이십 년 증시가 내릴 것이라고 고버스라고 불리는 인버스 이티에프 상품에 돈을 걸었던 많은 이들이 큰 손실을 냈습니다. 코로나가 해결되지 않고 실물 경기가 죽어갔지만 증시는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모두 이상하다고 말했지만 증시는 오히려 사상 최고치를 향해 올라갑니다. 두 번째는 모두가 바라보는 반대편에 투자하면 큰 돈을 벌 수도 있지만 그에 대한 심적 고통이 엄청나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맹수의 공격에 살아남기 위해서 무리 생활을 했습니다. 혼자서 사자와 만나면 사망 확률은 백 퍼센트에 가깝지만 백 명이 무리를 지으면 사자떼를 만나도 사망 확률이 일 퍼센트가 됩니다. 사자 무리는 도망치다가 낙오된 한 명만 공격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본능적으로 낙오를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투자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름이 있으면 내림이 있고 내림이 있으면 오름이 있습니다. 모두가 오르는데 베팅을 하면 더는 주가를 올려줄 사람이 없고 곧 하락하게 됩니다.
모두가 하락을 생각하고 어느덧 바닥이 다져지고 주가는 다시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모두가 상승이라고 외칠 때 팔아야 하고 모두가 끝났다고 할 때 다시 눈여겨봐야 합니다. 조선주 철강주는 이천칠 년 최고 정점을 찍고 주가가 하락하다가 이천십일 년에 잠시 반등을 주고 구 년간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칠십만 원이 넘던 포스코 주가는 십삼만 원까지 내려갔고 미국의 유에스스틸은 구십오 퍼센트까지 하락했습니다. 조선주도 팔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지요. 모두가 철강과 조선은 끝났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주식들은 실물 경기가 최악이라고 생각했던 이천이십 년 코로나 위기 중에 올랐습니다. 유동성의 힘도 있었겠지만 조선주, 철강주 모두 바닥을 다졌기 때문에 이제 오를 때가 된 것입니다. 투자자의 뇌는 대중과 달라야 합니다. 라스트 사무라이, 마지막 가치투자자 워런 버핏. 라스트 사무라이는 실제 역사에 약간의 가상을 더한 영화입니다. 이 영화에서 슬픈 점은 칼이 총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고 마지막 전투에 임했다는 점입니다. 주식 투자에서 가치 투자자와 성장 투자자가 있습니다. 최근 투자에서 가치 투자는 이미 한물간 투자법으로 보고 있고 성장주 투자가 시대에 맞는 투자라고 회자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가치주 중에서는 크게 상승한 주식들이 거의 없고 성장주들은 몇 배에서 열 배가 넘는 주식들이 널려있기 때문이죠. 가치 투자를 지향하는 나로서는 지금 라스트 사무라이의 상황과 같은 셈입니다. 칼을 버리고 총을 들어야 할지 칼을 지켜야 할지 고민이 될 정도로 가치 투자자들에게는 고민이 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천 년, 이천칠 년, 이천십오 년에도 가치 투자는 끝났다는 평이 있었지만 이를 폄하하던 잘 나가던 성장주들이 무너지고 가치 투자는 지금까지도 계속 살아남았습니다. 지금까지 살아남은 가치 투자의 거장은 아흔이 넘은 워런 버핏이 대표적입니다. 우리는 버핏을 전통적인 가치 투자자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버핏은 전통파는 아닙니다. 버핏의 스승인 벤저민 그레이엄이 전통적인 가치 투자자였고 투자 수익률은 생각보다 좋지 않았습니다. 버핏은 가치 투자를 기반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기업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버핏의 정확한 포지션은 성장형 가치 투자자입니다. 버핏이 투자한 대표적인 기업으로는 코카콜라, 질레트, 하인즈 케첩, 코스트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애플 등이 있습니다. 필수 소비재와 금융, 이 두 가지에 집중해서 투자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기업들은 매출과 이익이 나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실적이 나날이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버핏은 이런 투자법을 안전한 투자라고 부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런 기업들의 주가 상승률이 낮은 것도 아닙니다. 애플은 매입한 지 사 년 만에 주가가 네 배 넘게 올랐고 이 달러에 매입한 코카콜라는 현재 오십 달러를 넘었습니다. 코스트코도 삼십 달러에 매입해서 현재 삼백팔십 달러가 넘었습니다. 라스트 사무라이의 마지막 전투 이후 세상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총에서 수류탄, 탱크 등 다양한 무기가 나왔지만 아직도 칼은 위력적인 무기입니다. 투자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성장주가 아무리 인기가 있다 해도 가치 투자를 무시하고 달리는 말에만 올라타는 투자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가치 투자를 베이스로 성장 투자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피카소, 입체 투자를 생각하다. 피카소는 이십 세기 예술 전반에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피카소는 아주 어린 시절의 그림을 보아도 그는 아주 뛰어난 구상화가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과감하게 그 세계를 버리고 그 누구도 걷지 않은 미답의 세계를 열었습니다. 이를 투자의 세계로 끌어오면 우리는 전통적인 투자의 르네상스 시대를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투자의 전통적인 관점은 기업의 이익과 실적이 증가하고 배당이 늘어야 주가가 오른다는 것이었죠. 지속적으로 성장해야 한다는 관점에 사로잡혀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요새 주가가 천정부지 오르는 새로운 신흥 강자들은 전통적인 관점의 투자자가 투자할 수 없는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페이스북, 트위터, 구글, 카카오 등의 기업은 우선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초기에는 이 과정에서 수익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용자는 점점 늘어납니다. 이용자가 모이면 이곳은 플랫폼이 되고 광고가 생기고 새로운 부가 서비스들이 생겨나며 수익을 내기 시작합니다. 테슬라 등의 신생기업들도 초기에는 엄청난 적자를 내야 했습니다. 그 적자를 감당해 나가며 이용자, 기술, 빅데이터를 확보하고 난 다음에 수익을 내기 시작하는 방법이지요. 이 과정에서 기업은 계속 적자이지만 주가는 수직 상승을 합니다. 이익이 있어야 투자를 하는 투자자의 관점에서는 투자를 할 타이밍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적자를 함께한 투자자들만 성장의 열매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관점으로는 투자가 어려운 기업들이 대박 수익을 안겨주는 세상이 왔습니다. 책 주식의 심리, 돈이 되는 인문학, 저자 전인구. 주식은 기술이 아니라 예술이다. 투자에 눈을 뜨게 하는 건 인문학이다. 에 대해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책을 읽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책방으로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